크로스핏 able 문정점에 왔어요. 여기는 문정 로데오 거리 근처예요. 그래서 문정역에서 거리가 조금 있습니다. 들어가 볼까요? 더더더더더. 어, 이거 문구 괜찮다. 들어오기 전에 고민하게 만드는, 미쳤다고 생각하겠지. <laughs> 어, 이런 문구 괜찮아요. 뭔가 도전 정신을 일으키게 만드는 able 문정점만의 음, 특색이랄까? 그 약간 그런 거죠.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런 것도 있어요. 괜찮다. 음, 남자 개인 라커룸은 이렇게 생겼고, 일단 개인 라커룸이 남자 여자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. 일단은 여기는 라커룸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렇지? 어. 한 몇 개 정도 될까? 총 스물두 개, 예, 스물두 개 정도 위치하고 있어요. 그리고 샤워장이 굉장히 좋아요. 굉장히 많고, 일곱 대 샤워부스 있어요. 진짜 많죠. 지금까지 간 박스 중에서는 가장 크고 가장 많은 샤워부스를 갖고 있습니다.
왜 얼굴이 아침에 좋은가 했다. 어? 형 얼굴 왜 이렇게 좋은가 했어. 형 술 먹으면 얼굴이 좋아. 형 술 안 드시면 얼굴이 뭐, 뭐, 이러는데 술 마시면 술값만 한 십만 원 나오겠다.
아, 여기는 개인용 줄넘기구나. 개인용 줄넘기 이렇게 보관할 수 있고, 캐틀벨, 덤벨, 중량별로 이렇게 나열되어 있습니다. rowing도, rowing은 총 일곱 대? 아, 여덟 대 있구나. rowing 여덟 대 있죠. 여덟 대, rowing 여덟 대 있어요. 그리고 바벨도 여러 개 이렇게 피오씨 바하고 medicine bar. 음, 여기도 똑같이 라운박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medicine ball, 에이비 매트. 네, 그리고 여기는 여자 탈의실, 여자 탈의실 개인 락커, 이렇게 신발장까지 잘 정리되어 있고, 그리고 벨트, 그리고 밴드, 그리고 이건 개인용 줄넘기도 아니고 이건 이제 줄넘기가 없는 사람들을 위한 박스만의 줄넘기예요.
이렇게. 음, 아, 이 기둥만 없었으면은 더 컸을 텐데 이 기둥이 좀, 좀 거슬리긴 하다. 딱 여기 이 기둥, 이 기둥 말고 건물 그 구조상 어쩔 수 없었을 텐데 이것만 없으면 좀 괜찮았을 텐데 전체적으로 분위기는 이렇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바닥이 able 잠실점과 똑같아요. 그 까칠까칠한 그 바닥. 근데 드랍이 된다는 점. 근데 여기 근데 런지나 그 무릎 꿇고 하는 뭐 준비 운동이나 그런 거 하면은 진짜 무릎 백 퍼센트까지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항상 그 무릎 보호대 착용하고 오셔야 돼요. 이런 데는 특히 이렇게 까칠까칠한 데는 런지 할 때 진짜 아파요.
자, 무릎을 짚으시고요. 자, 칼로리 세팅해 주시고요. 자, 천천히 이십 칼로리씩 한번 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와드입니다. 이엠아이 형식으로 해서 오늘은 일 분이 아닌 일 분 삼십 초입니다. 일 분 삼십 초 안에 처음에 줄넘기 삼십 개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toes to bar를 진행하시면 됩니다. 오케이? 그래서 X라고 적혀있죠. X는 ladder 형식입니다. 첫 번째 일 분 때는 한 개, 일 라운드 때 한 개 해주시면 되고, 두 번째 이 라운드 때는 두 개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. 오케이? 마지막 십 라운드째는 열 개를 진행해 주시면 돼요. 열 번 진행합니다. 오케이? 그런 패턴으로 해서. 그래서 다 해주시고 남는 시간 동안 미니멀 타임, 남는 시간 동안 rowing에 앉으셔서 칼로리를 당겨주시면 돼요. 아시겠죠? 오케이? 어, 그렇게 진행을 하실 겁니다. 자, 요거 왕복 일 회에서 다섯 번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시작. 됐으면 내려오시고요. 오케이. 자, 이거 한 번 더 할 겁니다. 매달리는 거 제외. 자, 한 번 더. 자, 매달려 주시고. 오케이. 다섯 번. 오케이, 내려오시고. 자, kipping 동작에서 모든 동작이 변형되는 구간은 hollow position입니다. 앞으로 나가신 상태에서 뒤로 왔을 때 hollow position. 이 상태에서 무릎을 당기시면 링즈. 오케이? 발끝을 바에 터치해 주시면 toes to bar가 되시는 거예요. 자, 여기서부터 세 개만.
어때? 귀엽죠? <laughs> 자,
야, 그냥 손 뻗으면 자는데 왜 점프하는 척해? 아, 내 말.
어, 어, 나이스. 자.
네, WOD EMOM 그리고 일 분 삼십 초 동안 삼십 개 더블 언더하고 그 다음에 한 개 toe to bar 그리고 max 칼로리, 칼로리를 체크한 건데 이게 X라는 게 그거래요. 그 일 라운드 때는 하나, 이 라운드 때는 두 개, 삼 라운드 세 개, 그러니까 총 열 개, 십 라운드죠. 십 라운드니까 열 개를, 열 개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. 제 이름이 잘못 나왔긴 했는데 저는 오늘 백일 칼로리를 탔습니다. 네, 전체적으로 분위기는 이렇게 쭉 훑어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여기도 이제 벽면이 다 막혀져 있어서 이렇게 외래식으로 월 볼 던질 때 주의점이 있습니다. 풀업 바도 굉장히 널찍널찍하고 able 그 다 다녀왔을 때 잠실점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문정점이 제일 큰 것 같아요. 음, 느낌상, 체감상. 음.